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만나 최민철 강도사입니다. 네, 오늘은요, 어, 내일부터 있을 어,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서 어, 특별 순서, 특별판으로 한번 오늘 오늘도 만나를 한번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마태복음을 함께 나누고 있지만 오늘은 어, 명절이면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어, 피할 수 없는 한 가지 문제가 또 생기죠. 바로 제사 문제입니다. 어, 제사 문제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크게 어, 두 가지 문제로 한번 살펴볼 것인데요. 첫 번째로는 어, 제사 때 절을 해도 되냐라는 문제와요. 두 번째, 그 제사 음식을 먹어도 되냐라는 그 문제를 어, 간략하게 우리가 살펴보며 고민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어, 제사 드릴 때 절을 해도 되냐 마냐 문제를 우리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절한다는 뜻은요, 그 절하는 그 대상을 섬기며 복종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제사 때 절하는 것은요, 그 죽은 조상에게 조상을 섬기며 그 조상을 복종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 시대 때에 이 다니엘과 이 세 친구는 느부갓네살 왕의 그 신상에 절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만 믿었던 그 세 친구들은요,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하였기 때문에 느부갓네살 왕이 절하는 것을 철저하게 거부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십계명 일, 이 명을 보시면요, 너는 나를 위해서 다른 어떤 것도 만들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그것 그리고 그것들을 위해서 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대사를 살펴보면요, 어, 이 주기철 목사님, 주남선 목사님 같은 목사님들이 계셨는데요. 어, 일제시대 때 어, 일본 어, 사람들이 어, 신사참배 절하라고 이렇게 강요했을 때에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순교하는 그런 사건들이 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사 때 절한다는 것은요, 그렇게 쉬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절한다는 내용은 어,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만 섬겨야 될 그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만 섬기며 그 하나님께만 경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 불가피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집 같은 경우에는 불신자 가정이 너무나 많아서 강사님, 어, 저는 제사를 드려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거부할 수 없습니다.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리고 영향력이 없기 때문에 어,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상황이 놓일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알고 계십니다. 그 제사 때 절을 해도 되냐 말아야 되냐 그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걱정하는 그 여러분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여러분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대하십시오.
두 번째, 어, 그럼 제사를 드리고 난 후에 그 제사 드린 그 음식물을 먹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을 어, 가질 수가 있습니다. 저희 외할머니 댁에는 어, 어, 종갓집이라서 제사를 많이 지냈습니다. 어, 다행스러운 것은 어, 제사 드릴 때 제사를 위해서 만드는 음식과 또 제사 음식 외의 음식을 따로 만드셔서 제사를 드리지 않은 음식을 어, 저희 집에게 주셔서 다행히 제사 드리는 그 드렸던 음식으로 먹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그 가정에서는 제사를 드릴 때 준비하는 그 음식으로 먹고 밥을 먹고 마셔야 된다는 그런 문제가 봉착하게 될 텐데요. 그렇다면 그 제사에 드렸던 그 음식을 먹어도 되냐라는 문제를 우리 고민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 드셔도 됩니다. 어, 우리가 마태복음 십오 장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 그 장로들의 전통을 가지고 안식일에 어, 그런 이삭, 밀 이삭을 잘라 먹은 것 때문에 고발을 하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 사람의 마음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 음식 자체는 어, 뭐 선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어, 하나님께서 선하시기 때문에 감사함을 받으면 어, 버릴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음식 먹는 것 때문에 그 사람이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과 그 뭐 생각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사 드렸던 그 음식 때문에 어, 너무 낙심하고 정말 두려움 가운데에서 불안한 마음으로 먹지 마시고 어, 자유함으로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지 성경에서는 한 가지 어, 어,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고린도전서 팔 장에 보면 우상 숭배에 대한 이야기, 이 바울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도 동일한 어, 그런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우상 숭배에 드렸던 그 음식을 먹어도 되냐라는 문제에 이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어, 먹어도 되지만 만약에 신앙이 연약한 자들이 있다면 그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먹지 말라. 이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라고 바울 사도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해주시냐면요. 우리가 먹어도 되냐 마냐 그 상황 속에서 혹시 우리 주위에 신앙이 어리거나 이제 신앙생활을 갓 시작하는 사람이 아니면 우리가 제사 음식을 먹는 것으로 말미암아서 불신자들이 시험에 들거나 낙심하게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먹지 않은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라고 바울 사도는 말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오늘은요, 제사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어, 이제 추석 명절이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어, 추석 명절 때는 우리 오늘도 만나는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영육간에 또 충전도 하고요. 우리, 우리 구독자, 우리 그리고 오늘도 만나를 시청하는 우리 초등삼부 친구들도 우리 또 추석 명절 때는 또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고 우리 다음 주 월요일 우리 오늘도 만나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도 만나 최민철 강도사였습니다. 어, 행복하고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를 바랍니다.